안녕하세요. 애틀스토리의 수입니다. 오늘은 삼성 이건희 회장의 명언, 어, 명언을 가져왔습니다. 이건희 회장으로 인해서 삼성이 굉장히 큰 도약을 했죠. 창업보다 더 어려운 것이 수성이라고 합니다. 이병철 회장이 창업을 했지만, 예, 이 삼남 이건희 회장이 삼성그룹을 엄청나게 초일류 기업으로 키워냈습니다. 칠십팔 세로 돌아가셨고요. 이분이 얘기하는 리더의 덕목은 알아야 하고 행동해야 하며 시킬 줄 알아야 하고 가르칠 수 있어야 하며 사람과 일을 평가할 줄 아는 것, 이것이 내가 생각하는 리더의 덕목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남에게 시키는 거, 이것도 잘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가르치는 거 잘 못하는 사람 있죠. 그리고 사람과 일에 대해서 평가할 줄 모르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예, 그래서 제가 본 삼성의 임원들, 임원들은 못하는 것이 없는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한 분 한 분이. 자, 그럼 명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째, 마누라와 자식 빼고 다 바꿔라. 독일의 프랑크푸르트에서 임원들을 불러놓고 이때 거의 뭐 하루 종일 회의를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이때 나온 얘기가 엄청난 변화, 모든 것을 싹 다 바꿔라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인색하지 마라. 인색한 사람에게는 돈도 야박하게 대한다. 나이가 들어서 어른이 되면 두 가지만 잘하면 된다고 합니다. 하나는 입을 닫고, 두 번째는 지갑을 열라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존경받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 정도로 인색하지 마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 돌다리만 두드리지 마라. 그 사이에 남들은 결승점에 가 있다. 현대와 삼성을 비교할 때 현대는 불도저처럼 일단 시작하고 보는 반면에 삼성의 스타일은 아, 샌님 스타일이라 해서 <clears throat> 아주 오랫동안 여러 가지로 따져보고 그리고 나서 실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 이건희 회장은 돌다리만 계속 두드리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빠르게 움직일 때는 아주 전광석화처럼 그렇게 움직이라라는 얘기로 들립니다.
네 번째, 작은 것 탐내다가 큰 것을 잃는다. 그리고 큰 것이 무엇인지 판단하라. 소탐대실이라고 하죠. 예, 우리가 아, 큰 것을 위해서 작은 것을 예, 놓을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섯 번째, 우리나라의 정치는 사류, 관료와 행정조직은 삼류, 기업은 이류다. 이 말을 하고 나서 이 당시에 김영삼 정권이었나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때 굉장히 기분이 나빠했던, 이 정권에서는 당연히 기분이 나빠하겠죠. 정치를 사류라고 했으니, 그리고 기업은 그나마 이류다라고. 아, 이런 말을 누가 할 수 있을까요? 이 정권 앞에서, 예, 정권 앞에서 잘못 보였다가는 하나의 기업이 무너지는 것이 굉장히 쉽, 쉬운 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이었던 것을 기억할 때 굉장히 용기가 있고 담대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섯 번째, 이백에서 삼백 년 전에는 십만 명, 이십만 명이 군주와 왕족을 먹여 살렸지만 이십일 세기는 천재가 십만에서 이십만 명의 직원을 먹여 살린다. 자, 이제는 이 천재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얘기를 합니다. 아, 기억나는 것은 황창규 사장, 천재급이죠. 진대제 사장, 예, 천재급이죠. 권오현 사장, 예, 스탠퍼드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고 천재급이죠. 아, 이런, 어, 스타성 있는 분들, 굉장히, 어, 똑똑한 분들에 의해서 이 사업이 어쩌면 잘 굴러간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분의 변화와 혁신에 대한 그 의지가 굉장히 강해서 예전에 애니콜이라는 휴대폰이 나왔을 때 제대로 만들지 않고 재고로 되어 있는 백만 대가 넘는 그 애니콜을 모든 직원이 보는 앞에서 불을 태우면서 변화와 혁신을 강조했던 기억이 납니다. 대한민국에서 이건희 회장, 이 삼성그룹, 지금은 세계적인 기업이 되어서 아, 대한민국 하면은 가장 떠오르는 기업 중에 넘버원이 삼성이라고 하죠. 삼성, 현대, 엘지. 예. 아, 유명한 사람으로는 이제는 손흥민, 또 방탄소년단 이렇게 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건희 회장, 혁신의 아이콘, 정말 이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그런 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예, 모쪼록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